여기 보세요. 비기는. 너 나가가지고 내 물통에다가 물 좀 담아서 나한테 갖다 줄래? 은유라?
예?
쟤는 한 몇 년 다닌 애 같아. 참고로 쟤 열흘도 안 됐어. 너 저번 주에 왔지?
네.
어, 그래요. 근데 되게 익숙해, 쟤. 자, 원자 반지름의 주기성을 보자. 자, 주기성 나왔네요. 주기성 하니까 무엇을 떠올려 줘야 돼요? 주기율표를 떠올렸어. 주기율표 떠올렸으니까 어디까지 가야 돼? 그치. 이걸 주기와 조까지 가주셔야죠. 그럼 이제 주기, 느낌상, 뭐야? 아, 아이고, 뭐야? 같은 주기네. 그럼 두 번째 뭐 가야 돼요? 족 가야 되잖아. 이런 족 같네? 족 같네. 야, 욕한 거 아니야? 어디 갔어? 없네? 이거, 쏘리. 같은 족인 거 맞습니까? 느낌 와요? 여기에서 그 다음부터 이제 문제가 나오면 그 다음부터 해석하면 돼요. 문제 보기가 뭐가 나올지 나도 몰라. 아, 추운 겨울에 참 좋네. 고맙습니다.
아니, 저 냉수만 먹어요.
네가 냉수 먹는다고 나까지 냉수만 먹일 필요 없어. 목이 아프고 계속 수업한 사람은 미지근한 물이나 따뜻한 물을 계속 처먹어야 돼요. 안 그러면 목이 아파.
오케이.
뭐가 오케이야, 오케이 같은 확 손가락, 엄지손가락 잘라버릴 거야.
오케이.
개추워. 자, 여기서 해놓고 그 다음 누구야? 아, 쟤 때문에 물리를 해야 되네. 거기 잠깐만 앉아 계세요. 아우, 수연. 우리 성실한 우리 수연. 머리도 좋은데 성실하기까지. 참, 나중에 가다가 쟤 보면 뭐 철퇴 같은 걸 한번 때려. 그러면 경쟁자 한 명 주는 거야.
어?
응, 1학년이야. 응. 나중에 어른 돼서 의사, 판사, 변호사 같은 남자애들이 결혼할 때 저런 걸 데리고 가. 장담해. 수연아, 너희 집 잘 살아? 너희 집 부자니 부자 아니니?
아닐걸요?
그럼 공부 열심히 해라. 어. 부자였으면 끝장나는데. 저런 애들이 부자잖아? 그러면 돈 없는데 서울 연고대 판검사 의대 애들을 데리고 가. 데리고 와서 결혼을 시켜. 왜? 쟤네 부모님이 수준이 맞아야 되니까. 근데 제가 돈이 없어? 서울 연고대 가잖아? 그럼 돈 있는 남자인데 학벌이 딸리는 애한테 시집가. 왜? 시아버지가 내 새끼보단 저 새끼를 더 내 새끼 취급할 거거든.
뭔 소리인지 모르겠지? 자, 다시 미안해. 오늘따라 이렇게 딴소리 하지? 자, 보십시다. 자, 이거는 못 바꿔. 이 그래프 개형은 못 바꿀 수가, 요 숫자도 바꿀 수 없어요. 라고 했었을 때 여기서 굳이 바꾼다면 A, B, C, D, E, E, F 이런 것만 바꿔. 그래서 찾아내야 돼. 그러면 반지름이니까 주기와 족을 먼저 떠올려놓고 같은 주기야, 같은 족이야 해놓고 찾아내시면 답이 됩니다. 그 다음에 보기에 기역, 니은, 디귿 1, 2, 3, 4, 5번 나오면 거기에 끼워 맞추는 거야. 그 다음부터. 왜? 항상 얘기지만 스타트 지점을 찾으면 답이야. 출제자 의도가 무엇인지를 알면 그 다음부터 풀면 되는데 의도 파악이 안 되니까 쫓아가지 못하는 거지. 진짜 추워. 이해가 되었나요? 자, 한번 끊었다가.